네, 안녕하십니까 모드개러지 시청자 여러분. 어, 오늘 시승해 볼 차량은 BMW X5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BMW 하남 스타필드 전시장에서 지원을 해주셔갖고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관심 있는 BMW 차량이 있으시면은 하남 스타필드 전시장에 한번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X5 같은 경우는 전통 SUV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통성이 굉장히 높고 middle 에스유브이에서 기준점이 되는 게 X5 모델입니다. 차의 크기가 어떠냐, 뭐 승차감이 어떠냐, 편의장비 시설은 어떠냐, 그래서 모든 기준점이 되어버린 게 X5 모델. 그리고 이 녀석이 엔진이 또 B58 씨케이 식스 엔진이 올라가 있고 마일드 하이브리드 서포트 해가지고 삼백팔십일 마력, 가속력도 사십아이 엔진 시리즈답게 펀치력도 굉장히 뛰어나요. 시트로 탁 벗겨지는 이런 가속감을 느끼게 해주는 것도 역시나 BMW에서 만든 명품 엔진이죠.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서포트 해주면서 연비도 조금 더 좋아지고, 가다 서다 하는 상황이 많을 때 조금 차를 부드럽게 출발시켜주고 부드럽게 제동해주고, 그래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저는 항상 좀 좋게 생각하는 취지라서 마일드 하이브리드 올라간 BMW는 다 좋은 것 같아요. 사기통도 그렇고, 사기통도 충분히 좋은데 이 녀석은 육 기통 실키 식스 B58. 그래서 엔진 자체 하드웨어가 너무 탄탄하고 좋아가지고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 X5 모델이다. 실내도 굉장히 큼지막해요. 초창기에 욕을 많이 먹었는데 요 공조기 다이얼이 이제 너무 옹졸해졌다 그런 표현이 많이 있던데 저는 모르겠어요. 너무 돌출되고 톡 튀어나와서 조금 흉물스럽긴 한데 뭐 시선이 너무 집중되지 않는 곳에 있는 것을 좋게 봐주는 게 맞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단점이 뭐 요것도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조금 낮은 면이 있는데 저건 높이면은 되니까 단점이 크게 없어. 실내 인테리어도 다 고급스럽게 뽑아내져 있고 대시보드 위쪽까지 다 가죽 느낌 내가지고 실내는 되게 고급스러워요. 특히 A pillar 이쪽 다 블랙으로 처리한 것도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 디자인이 엘씨아이 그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정갈해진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십일 인치 휠이 껴져 있어 가지고 좀 주행감도 좀 묵직하고, 단점은 이제 승차감이 GLE 대비했을 때 더 큰 인치수를 사용하고 있어서 이런 포트홀 지나갈 때 조금 단점이 있다라고 해요. 근데 저는 X5 모델 타면서 이런 포트홀 밟았을 때 생각보다 괜찮아요. 어느 정도 무게가 있는 차가 위에서 하중받아서 눌려가지고 부드러운 승차감을 만들어주는 차들이 있는데, 뭐 대표적으로 롤스로이스나 벤틀리 같은 차들이죠. 근데 엑스파이브도 기본적으로 무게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고급스러운 주행 질감을 표현을 해내가지고 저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모델이라고 생각해요. 차고도 조절할 수 있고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 있어가지고 X5는 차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일 세대 모델부터 혁신적이었고 랜드로버를 인수하고 만들었던 모델이 X5 모델이잖아요. 그래서 랜드로버를 기준으로 해서 랜드로버처럼 만들려고 했나? 아무튼 랜드로버를 인수한 이후에 나온 차가 X5라서 frame body SUV 차량을 뜯어보면서 어떻게 모노코크 프레임으로 이런 X5 모델을 만들어냈는지 BMW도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처음 나왔을 때는 대형 에스유브이였어요. 시장에서 엄청 큰 에스유브이였는데 어느 순간 뭐 지엘에스나 엑스 세븐 이런 차들이 나오면서 얘가 좀 중간급 에스유브이로 분류가 되더라고요.
삼 회전 후진 구간입니다.
근데 중간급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봐도 차가 제가 보기에는 커요. 저는 대형 SUV 생각하면 항상 X5가 떠오르거든요. 여러분들은 대형 SUV 하면 무슨 차가 떠오르시는지 좀 궁금하긴 하다. 가속감도 좋고 핸들 반응성도 되게 SUV 치고는 영민해. 민첩하기도 하고 좀 여유가 있어요. 하체에서. 딱 코너나 이런데 핸들링을 과격하게 꺾으면 차도 반응성은 빠른데 좀 묵직하게 좀 느린 response로 쫙 깔아 눌리는 그 맛이 있어요. 약간 레인지로버 같은 느낌이 있어. 그 실내 정숙성도 조금 뛰어난 편이고, 무엇보다 악셀 페달이 상당히 가벼워요. 마일드 하이브리드 들어가고 B58 엔진 조합돼 있고 또 ZF 사 세대 변속기 적용돼 있어 가지고 악셀레이터 조작이 굉장히 가벼워요.
백오십 미터
그래서 주행 스트레스는 진짜 없을 것 같은 모델이에요. 그 출력을 내가 요구하는 상황에서는 풀악셀 전개하면은 뭐 B58 엔진 답게 엄청 빠른 response로 차가 발진을 하니까 이것도 비엠더블유랑 궁합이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삼백이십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속도에
X5 같은 경우. 특히 사십아이 모델 같은 경우는 가성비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가성비가 좋은데 일억이 넘어가는 거는 좀 문제긴 한데, 요즘 차가 다들 비싸져 가지고 차 가격이 너무 올라 가지고 일억도 가성비가 좋다라고 <laughs> 얘기하는 시대가 된 게 조금 아이러니하네. 브레이크도 전자식 브레이크라서 이질감이 조금 있다라고 하는데 저는 잘 못 느끼겠어요. 그냥 초반에 좀 소프트하게 들어가는 거, 스트로크 한 일 센티미터 정도는 좀, 좀 애매해요. 브레이킹을 하고 있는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그 일 센티미터의 턴만 넘기면은 브레이크 반응도 되게 리니어해요. 리니어하게 움직여 가지고 제동 성능도 그렇게 저는 불만족인 건 모르겠어. 전체 스트로크량이 좀 짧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불평을 가지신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급하게 제동을 해야 되는 상황은 거의 없어 가지고 저는 차는 진짜 엄청 빨라요.
삼
진짜 B58 사십아이 엔진 다워. 반응성이 굉장히 뛰어나. 제트에프 팔 단 이게 되게 똑똑해가지고 디씨티 미션 못지않게 엄청 체결감이 되게 탁탁 붙어가지고 가속할 때 순간 펀치는 되게 스포츠카 같이 튀어나가요. 근데 여기에 뭐 오공이 가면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가면은 더 좋아진다라고는 하더라고요. 근데 그 녀석 가게 되면은 한 이천만 원 정도 추가되는 것 같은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만 주행하면은 왕복 팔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할 수 있다고 하니까 뭐 그 모델도 추천드리긴 하는데, 저는 사공아이 모델도 굉장히 괜찮은 모델 같아. 승용차에서는 못 느꼈지만 X5 같은 최고 녀석들은 그 B58 육 기통이라고 해도 초반에 약간의 터보렉을 느낄 수 있는 그 저알피엠 구간이 있는데, 그 구간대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이제 토크도 한 십 토크 정도 서포트 해주다 보니까 초저속 주행할 때도 되게 괜찮아요. 악셀레이터가 무겁지가 않아요. 악셀레이터를 깊게 밟는 행위 자체를 안 하다 보니까 악셀레이터가 엄청 가벼워서 B58에 마일드 하이브리드 올라간 사공아이 모델 괜찮은 것 같아요. 특히 가다서다 많은 이런 상황에서는 그냥 주행 보조장치 켜고 가면 되니까, 또 주행 보조장치의 이 녀석이 뛰어나요. 차로 중앙 유지도 똑바로 하고 차 간 거리 유지도 똑바로 하고, 똑바로 한다는 기준이 약간 현대기아 제네시스 기준이죠. 현대기아 차들이 워낙 주행 보조장치가 뛰어나다 보니까 제네시스 기준으로 평가를 하는데, 요즘 제네시스 평가 기준만큼 좋아졌어요. 조향하고 이거 모든 걸 지금 차 혼자 스스로 하고 있고, 가다 이렇게 멈추는 서는 것도 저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사실. 그냥 핸들만 가끔 만져주는 정도. 그래서 주행 보조장치는 어, 독삼사 중에 그래도 비엠이 지금은 제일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있어. 어, 단점이 크게 없는 것 같아. 가격? 가격이랑 이거 젖꼭지 송풍구? 요거, 그, 이게 유격이 있어요. <laughs> 깨작깨작 유격이 있어가지고 좀, 좀 그래. 이거는 볼 때마다 조금 안 보면 되지 뭐. X5라고 히든 포인트 줬는데, 그 X5가 좀 기함급 같은 느낌인데 좀 귀여워졌다라는 느낌이야. 그 ambient가 그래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화려하게 막 쫙 켜지는 게 아니라서 오 시리즈 같은 그런 너무 화려한 ambient는 아니라서 또 괜찮긴 해요. 근데 저기 얘가 이제 막 굳이 저렇게 해야 됐었나 라는 느낌은 있어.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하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있어. 이제 기어봉이 없어졌죠, BMW도. 요 그냥 toggle 스위치 방식으로 이렇게 바뀌었는데, 요 방식으로 바뀌면서 편해진 거는 이제 핸드폰을 넣거나 음료를 넣거나 할 때 여기에 기어봉에 간섭이 없으니까 이제 음료를 넣고 빼는 행동도 자연스러워졌고 핸드폰을 넣고 빼기도 편해졌다. 요런 장점은 있어요, 기어봉이 없어짐으로 인해서. 근데 요즘 이게 대세니까 요 방식으로만 차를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제 익숙해져야죠, 저희가. 그래도 아직까지 엠쓰리, 엠포는 딱 shift가 딱 있어서 이 대중적인 모델 X5나 뭐 오 시리즈나 범용적인 모델은 그냥 이제 사람이 익숙해져야 되는 시대가 됐다. shift 기어봉이 없는 거를 너무 안 좋게 바라보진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있었으면 좋겠어. 뭔가 진짜 전기차 타는 기분이라서 좀 그래. 그 아이드라이브 조작하는 것도 크리스탈 느낌 내고 뭐 다 고급스러워졌어요. 여기 다 블랙 하이 글로시 느낌인데 피아노 블랙에 가까운 블랙 하이 글로시, 현대기아처럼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가 우는 그런 느낌이었고, 선이 딱 살아있는 게 피아노 블랙 같은 느낌을 내서 되게 고급스러워요. 단점이라면 여기 지문이 지문이 엄청 잘 찍혀. 그래가지고 한 하루 이틀만 차 타면 여기가 진짜 얼룩덜룩해져 가지고 엄청 엄청 꼴보기 싫어져요. 그게 좀 단점이야. 근데 승차감은 지엘이가 그 기본 타이어 사이즈가 더 높아서 조금 더 푹신한 느낌은 들어요. 근데 엑스파이브는 승차감이 나쁘진 않은데 약간 완전 푹신푹신한 느낌은 아니에요. 전통적인 BMW의 승차감이야. 탄탄하면서 좀 안정적인 느낌? 그렇다고 승차감이 많이 나쁘지도 않아요. 그리고 이 큰 덩치의 차를 타는데도 스티어링 조작해보면은 반응성이나 스포츠성을 아직까지 이 SUV 모델에서도 포기를 안 한다. BMW는 SUV 모델에서도 스포츠성을 포기를 안 하고 만들다 보니까 이 하체의 이 탄탄한 느낌은 BMW 어느 차를 타든 다 느끼는 것 같아요. 하체는 되게 탄탄하고 정갈 있는 느낌? 레인지로버랑은 조금 다른 느낌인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에어 서스펜션 사용하고 지금 이 녀석이 엄청 오래된 장수 모델답게 하체의 안전성이나 밸런스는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차랑 B58 엔진이랑 매칭이 잘 됐어. 그래서 보통 주행할 때 답답한 감이 좀 들고 악셀레이터 조작량도 많아서 좀 피로도가 있어야 되는 게 정상인데 이 녀석은 그냥 직렬 육 기통만 돼도 충분해요. 훌륭해요. 그러니까 지금 powertrain이랑 차랑 매칭이 되게 잘 된 느낌이야. 막 knocking음이나 저알피엠의 괴랄한 소리도 안 들리고, 저 알피엠 때 힘 없어가지고 악셀레이터 페달 더 밟았는데 차는 갑자기 튀어나가가지고 악셀레이터 다시 놓고 막 이런 그런 주행을 안 해도 되니까 되게 주행에 여유가 있어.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B58 엔진을 좋아하다 보니까 칭찬을 할 수뿐이 없어. 그래, X5 모델은 진짜 멋있는 것 같아. 차가 G바디까지 오면서까지 나온 모델들 다 살펴보면 X5가 안 멋있었던 세대가 없어. 다 멋있었어. G바디 처음 나왔을 때도 와, 진짜 X5는 진짜 잘 만들었다, 그런 느낌이 있었어. 뉴트리아도 아니고 좀 괴랄한 디자인도 안 하고 엑스엠 같이 막 그렇게 우락부락 과격하게 막 그렇게 만들지도 않고 그 시대에 나온 차처럼 되게 디자인도 이쁘고 실내도 잘 뽑고, 그리고 승차감이랑 엔진 powertrain이랑 궁합 매칭이 되게 잘 돼 있는 게 X5 모델이었어 늘.
그래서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X5 모델은 좋아해가지고 깔 게 크게 없어. 다들 고민하시는 게 보면 Q7, GLE 아니면 X5 이렇게 고민들 많이 하시는데, 저는 감가 제일 안 되고 방어력 좋은 게 X5니까 뭐 이유가 있지 않을까. 지엘이도 차는 좋은데 X5가 트렁크가 훨씬 넓으니까. 그리고 지엘이는 약간 전통 SUV 같은 느낌이 없어. 그리고 GLE 차 볼 때마다 이게, 이게 무슨 차지 계속 보게 돼. 헷갈려가지고. 근데 X5 모델은 신형도 그렇고 구형도 그렇고 그냥 딱 X5 같은 느낌? 생각보다 이 G바디 되게 커요. 그래서 실내가 지엘이가 조금 더 넓은데 X5도 결코 이 좁은 차가 아니야. 되게 큰 차야. 지금 저기 엑스식스도 지나가고 있는데 엑스식스도 약간 변종 같은 느낌이라 저는 별로 좋아하는 모델은 아니야. 너무 외계인 같아. X5 실내 충분히 여유 있다. 사 인 가족 기준으로는 완전 충분한 차, 충분해. 특별한 잔고장 없이 무난한 출력 나오면서 장기적인 유지보수가 편하다? B58 엔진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너무 뻔한 출력? 그리고 요즘 엔진 치곤 좀 긴, 길다? 요즘 엔진 치고는 좀 엔진 사이즈가 제법 있다라는 단점이 있죠. 그거 말고는 크게 단점은 없는 것 같아요. 얘도 삼백팔십 마력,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빼고 봐도 삼백칠십 마력이니까 삼백칠십 마력이면 이미 충분히 훌륭한 파워 유닛이지 않을까. 요즘 나오는 엔진들 다 사백 마력 넘기는 거 흔하긴 하지만 단점이 있잖아요. 막 냉각수 overheat하고 오일 라인 터지고, 비오팔은 그런 이슈가 크게 없어가지고 신차로 샀을 때 센터 갈 일도 많이 없을 것 같아요. 방지턱 구간 왔는데 한번 넘어볼게요. 방지턱도 훌륭해. 되게 탄탄한 하체를 가지고 있는데 방지턱 처리 능력도 되게 뛰어나요. 그래서 되게 소프트하게 턱턱 넘어가는 느낌이야. 뒤쪽 리바운드가 빠르지가 않아 가지고 차를 빵 때리는 그런 충격도 없고, 이게 무거운 차들이 뒤쪽 쇼바 리, 리바운드가 되게 빨라서 땅 치는 그런 느낌을 주는 차들이 되게 많은데 이 녀석은 그런 것도 없어요. 댐퍼랑 에어스프링 조합, 조합도 되게 잘 돼 있어. 하체가 너무 유연하지 않고 약간 탄탄한 느낌이 있어 가지고 주행할 때 좀 재밌어요. 약간의 스포츠성은 아직 살려 있어 가지고 주행할 때 재밌어. 그 전고도 높고 제가 앉았을 때도 앞쪽 본넷이 제 시선 아래로 다 보여서 전방 시야각도 되게 좋아요. 좁은 골목길 가거나 이럴 때도 시야각이 좋아서 차량 운영하기도 좋고 사각지대 없이 다 잘 보이니까 좀 주행할 때 여유가 있다? 불안한 느낌이 전혀 없고 뭐가 튀어나올까봐 이런 걱정도 안 되고, 또 이 녀석은 엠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브레이크 용량도 커가지고 좀 주행할 때 여유가 있어요. 뭔가 갑자기 튀어나온, 나왔을 때 차를 충분히 세울 수 있다라는 자신감도 있고, 그리고 악셀도 가벼워가지고 빨리빨리 움직일 때도 편하고, 주행할 때 하체에서 올라오는 주행 소음이 있, 있는데 뒤에 삼일오 사이즈를 쓸 정도면 엄청 소음이 심하게 올라와야 되는데 소음도 많이 안 올라와요. 타이어 굴러가는 소리 엄청 나야 되는데 이 녀석은 타이어 굴러가는 소리도 크게 안 들려. 엔브이에이치에 엄청 신경 쓴 것 같아. 그리고 복합 연비가 구 점, 구 점 이? 구 킬로미터대 나오더라고, 복합이. 연비도 되게 잘 나오는 편이야. 옛날 엑스파이브들 이렇게 마음껏 밟고 다니면은 연비 그냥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대 나왔었는데 이 녀석은 구 킬로미터대 나오니까 연비도 꽤나 준수한 편이에요. 근데 오공이가 연비가 더 좋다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구 점 사. 근데 걔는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니까 당연히 더 좋을 수뿐이 없고, 차 너무 칭찬만 하는 것 같아. 근데 제가 X5 되게 좋아해요. 근데 기대하는 만큼 차가 못 해주는 경우에 욕이 나오는 건데, 저는 엑스파이브에 기대하는 게 기대감이 이렇게 높지가 않아서인가? 일억이 넘는 차라고 생각을 해도 괜찮아. 충분히 훌륭한 차야. 하체 한번 살펴볼 건데, 하체도 뭐 역시나 플랫폼이 좋아가지고 하체도 괜찮을 것 같아. 하체 그럼 한번 떠보러 가시죠. 아, 운전할 때 진짜 너무 편해, 차. 회전교차로에서도 사각지대 없고 다 보여. 좁은 데에서도 여유 있고. 주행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하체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G바디 차 진짜 좋다.